무슨 일로 나를 불러놨을까? 설마 또 녀석들에게 진 건 아니겠지? <laughs>
그런 멍청한 소리는 하지 말고. 우린 직접적으로 너희의 도움이 필요하다.
그래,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역시나 그 녀석들에게 당했군. 녀석들에게 수십 번을 당하고, 녀석들에게 온갖 저것도 당하고, 그러고 네가 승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?
나는 분명히 그 멍청한 소리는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.
좋아, 그렇게 예민하게 말한다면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겠다. 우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건 우리의 기술력을 또 쓰겠다는 것인가?
그렇다. 내 멍청한 부하들도 몇 명은 죽었고 그 몇 명은 녀석에게 당했고 심지어 우리의 대부분을 뺏겼다. 너희의 기술력 좀 써야겠어.
그럼 우리의 기술력을 준다면 너희가 뭘, 뭔 혜택을 줄 것이지? 돈? 에너지? 혹은 우리의 식량?
음, 식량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?
식량이다. 그 식량은 반죽으로 만들어진 그 쿠키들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? 우리 호텔은 반죽으로 만들어진 것들은 싫어해. 오직 고기 살덩어리로 만들어진 것을 매우 좋아하지. 나도 마찬가지로 말이지. 그런 혜택을 준다고, 우린 모든 기술력을 보여준다고 해서 보여주는 건 아니야. 이번 거래는 실패인 것 같군. 좋은 혜택이 더 있었으면 우리가 모든 것을 주었을 텐데 참 안타깝구만 그래.
좋아, 니들이 그딴 식으로 한다면 우린 여기서 끝내자꾸나.
그래, 네 마음대로 해보시던가.
하도 마음에 들지도 않은 놈과 내가 그 멍청한 녀석과 내가 손을 잡다니. 으, 이 정도면 우리가 지겠어. <laughs> 내 도움이 필요하구먼. 그래. 그게 누구냐? <laughs> 나와 손을 잡는다면 니들이 질 가능성은 낮아질 것이다. <laughs> 뭐, 나랑 손잡을 녀석들이 없으니 너라도 해야겠어. <laughs> 나머지 나한테 맡기라고. 너희의 승리를 내가 만끽할 수 있도록 해주지.
이런 나설 때가 왔구나. 다시 깨어나서 녀석들을 파괴하라. 디 에이.
<laughs> 저만 맡기십시오.